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레슨 삼십오입니다. 오늘 레슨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가지 종류의 벽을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위쪽의 파트에서 블록 하나, 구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어서 두 가지 모두 앵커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고요. 위쪽에 있는 구체는 그냥 구체처럼 생긴 벽으로 만들 것이고, 아래에 있는 블록은 닿으면 바로 죽는 벽으로 만들 것입니다. 따라서 이것이 조금 위험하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게 색상을 붉은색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색상만 변경하면 너무 단조로우니까 재질 관리자에 들어가서 네온 재질을 적용해서 빛나게 하겠습니다. 그럼 이어서 이 파트들의 이름을 붙여보도록 할 텐데요. 구체 같은 경우에는 이름을 Normal Sphere라고 붙여줍니다. 이어서 아래쪽에 있는 빛나는 블록은 이름을 Damage Wall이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각각의 아래에다가 스크립트를 하나씩 추가해 줄 텐데요. 스크립트를 추가하고 각각의 이름도 Damage Wall 아래의 스크립트는 Damage Wall 스크립트, Normal Sphere 아래에 있는 스크립트는 Normal Sphere 스크립트라고 이름을 붙여줍니다. 이어서 이 녀석이 처음에는 보이지 않고 이후에 무대로 하나하나 출현시킬 수 있게 이전의 Normal Wall과 마찬가지로 서버 storage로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레슨 삼십오는 완료입니다. 그러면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되겠고요. 다음 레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